이번에 제가 여러분들께 플레이해드릴 해외 인디 공포 게임은요, Peter's House라는 해외 인디 공포 게임입니다. 네, 인디게임 사이트에서 무료로 받아왔고요. 어떤 게임인지는 플레이 해보면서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스티브. 쉣. 야, 오른쪽 너무 무섭지 않아요? 아, 오늘 상자 옮긴대. 음. 근데 그 뭐 상자 옮기기 직장인가봐요? 아니, 하루 뭐 일당 받는 일? 그런 것 같은데. 음. 오늘 저녁에 옮긴대. 그래서 문 열려 있었으면 좋겠대요. 어, 오케이. 피터네 집에다가 뭐 갖다 놓으면 되는 건가 봐요. 오케이, 이해했어요, 대충. 피터네 집에 상자 옮기기를 하러. 어, 저 머머리가 그럼 나야? 아, <laughs> 오케이. 아, 어, 어. 상자를 옮겨볼까? 어디로 옮겨야 되죠, 근데? 아, 여기는 상자 놓는 곳이 아니래. 어디야, 그럼? 어디에 상자를 놔야 돼요? 헉? 뭐야? 뭐야? 웬 갑자기 티비가 켜져? 재수가 없으려니까. 헉? 아, 이건 밖으로 떠나는 거야. 근데 밖에 누가 보고 있는데요? 너 누구야? 너 누구세요? 아, 이거는 애기상, 애기 방에다 넣는 거래. 오케이. 이렇게 하나씩 옮기는 것 같습니다. 들 때 나오는 건가? 이렇게. 키친, 부엌에. 부엌이 어딘데요? 여기 화장실. 부엌. 부엌 나와라. 여기가, 어, 오케이, 오케이. 부엌. 부엌에 냉장고 하나 있는 거 실화됐을까? 이거는 화장실. 근데 화장실에도 그거야. 그냥 변기만 덩, 덩그러니 있어. 이 다 잘못 오신 것 같은데요? 이건 침실에 놔두면 된다고 합니다. 침실이 어디죠? 여기는 애기 침실이고요. 설마 여기 침실인가?
아, 아니래요. 침실이 어디임이? 여기가 침실? 아, 여기가 침실. 오케이, 확인. 하나씩 이렇게 해서 dining room? Dining room도 어디야? 여긴 애기 침, 여긴가? 아니래. <laughs> Dining room? 여기? 아, 오케이. 여기 dining room 확인. 아, 오케이. 이건 욕실. 와, 이거 영어 아예 모르면 게임 할 수가 없겠는데? 자, living room. Living room이 안에 있었어요. 상자 넣어주고. 음, 예, 예. 아, 뭔가 마실 거는 나중에 먹지. 어? Open box가 생겼는데? F. 그냥 남의 상자 이렇게 막 뒤져보는 거야? 미쳤구만. 이거 어디다 두라고요? 그래서 여기 뭔가 저벅저벅 오는 소리 들리지 않았어? 이거 어디다 둬야 돼? 여기? 아, 오케이. 여기다 두는 게 낫겠다. 자, 이거는요. Dining room? Dining 여기였지? 확인. 뭐야? 응, 아니야. 이거는 bedroom 침실 이쪽이었나요? 아, 이거 아가방이다. 침실 여기였나? 아, 여기다. 오케이. 자, 다음. 아, 이거 어딘지 모르겠는데 그냥 열어볼까? 열어봤어. 아, 결혼이 끝났다는데? 이거 괜찮은 거야? 아, 여기다 안방에다 두겠습니다. 결혼 끝난 거는 안방에다 둬야지. Living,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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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ving room이 어디죠? 여긴가요? 오케이. 자, 두 개 남았는데 제발. Baby bathroom. 아가방. 아가 자는 데다 두고 이제 하나 남았어. 달리기가 없어요, 근데. 정말 아쉽게도. Kitchen. Kitchen? 주방 여기? 네. 끝. 뭐 더 하라고? 없어 이제. 아, 두 개 더 있었어. 씨. 아, 귀찮아. 달리기 없는 거 real 불편. 이거는요? 어? 아, 어디 놔둔지 모르겠는데 열어볼까? 헉! 칼! Shit. 뭐라고 적혀있어요. 어디다 둬야 되지? 이거 칼은? 주방? <laughs> 피가 묻어있는 것 같았는데 주방일까요? 아, 그냥 여기다 두면 되겠다. 오케이. 주방이죠. 저 갑니다. 다 했어요.
어? 뭐, 뭔가 잘못했다는데? 박스 잘못 옮겼다는데? 아, 잘 옮겼어. 아, 잘 옮겼는디? Kitchen. 이거는 living, 아, 아, living room이래. Living room이 어디죠, 근데? 여기였나요? 하나 잘못 놨네. 여기? 어, 다 했다. 이제 끝. 진짜 끝. Let's go. 아! 갑자기 목이 말라서 주방으로 가야겠다고? 왜? 남의 집 거 훔쳐먹는 거야? 미쳤구만. 일만 해라. Time to go. 갈 시간. 오케이. 갑시다. 헉, 문이 왜 닫혔지, 여기가? 다 닫혔어. 갑자기. 헉, 뭐야? 뭐야? 씨, 어떤 자식이 이걸 보냈지? 야, 열어. 나와. 아, 아이고. 헉, 뭐야? Shit, 여기 나가는 문 아니었어요? 왜 이렇게 바뀌었지? 여기 어디예요? Who are... 어? 띠용? 아, 쭉 가보겠습니다. 어? 띠용? 쭉 가보겠습니다. 음. 어, 전화와. 어디세요? 누구세요? 왔다. 여기세요? 헉, 문 닫힘. 열렸다. 오케이. 여긴가요? 벨 울리는 게? 어디지? 오른쪽? 어? 여기 왜 이렇게 됐어? 소리 따라가는데 이쪽인 것 같은데? Shit! 어디야? 이 오래된 나무 판자 밟는 소리 뭐지? 가까이 왔어, 가까이 왔어. 전화 왔다. 아, 누구세요? 그냥 옮기는 거였지. 열어보면 안 된대. 어, shit! 어, 잠깐만요. 아! 뭐야, 나 총살당.
그러게 시킨 일만 했어야지 왜 음료수 빼먹고 어? 박스 왜 열어보냐고. 예? 아이. 자, 이렇게 해서 Peter's House는 끝이 났습니다. 재밌었고요. 아, 이쯤에서 마무리 하도록 아, 하겠습니다. 재밌었어요. <clears throat>